<laughs> 잠깐만. 나 엄마 나 여기서.
Oh my God!
화이팅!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이거 45 두 개, 이거 40 두 개로 주세요. 애들 선물을 사왔어요. 이거 보고 진짜 좋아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축하 파티 겸 기념하려고 케이크도 사왔어요. 애들이랑 이제 이렇게 작년부터 좀 같이 지냈는데 정말 이렇게 너무 기념될 만한 일이잖아요. 너무너무 행복한 기쁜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전에 제가 좀 작은 선물을 하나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계속 고민하다가 이렇게 신발을 한번 샀어요. 저의 의미는 이거예요. 정말 앞으로 좋은 길을 앞으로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좋은 길을 갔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의미인 거거든요. 근데 자꾸 근데 신발 좀 귀여워요. 되게 나도 탐났던 <laughs> 신발이긴 한데 그리고 에어포스 그 빈티지스러운 여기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 명 두 명 이렇게 나눠가지고 제가 사이즈를 샀죠. 원래 낮에 레슨을 했었었는데 지금 저녁에 잠깐 급 소환했어요. 급 소환. 케이크 짠 해주고 깜짝 서프라이즈를 해주는 거지. 하, 너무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해. 짠! 짠! 얘들아 짠!
뭐요?
빨리. 시간이 없어. 주말에 못 만나.
울면 안 돼. 난 울면 안 돼.
그래서 갑자기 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쌤이 선물이 있어.
Oh my God!
니나.
Oh my God!
괜찮아?
진짜
야, 이거 이번에 나 새로 나온 거야.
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어떡해?
화이팅! 잘했어.
대박.
니나.
와, 진짜 많이.
와, 연예인 같아.
<laughs> 너네 이거 진짜 막 연습 많이 했다는 거 보여주고 싶었어, 쌤이.
감동인데요?
괜찮지? <laughs>
나만 바라봐줄래? I play my guitar, yeah. Baby 이 노래를 불러봐, yeah. 아침 해가 뜰 때까지 dancing all night.
일단 사진, 쌤 유튜브 출연해주실라?
와, 대박.
이뻐. 너무 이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이거
쌤과 아이들입니다.
<laughs> 이렇게 나오지?
진짜 예쁘게 나와요.
그치? 우리 윤슬이. 너무 이뻐. 우리 니나도 보여줄까?
우와.
이쁘게 나오지?
와.
어떻게 아이리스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나요? 이렇게 아름답네요. 네. 자, 이어서 정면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아니,
안무 선생님께서 저희를 가르쳐 주실 때 딱 3분만 참아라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무대 위에 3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솔직히 이제 무대 위에서 하다 보면은 조금 지칠 수도 있고 막 이렇게 이럴 수 있는데 그때마다 이제 선생님이 해주신 그 딱 3분만 참고 버티자, 3분 있다 쉬자라는 그 말만 생각하면 무대 위에서 아주 천하무적이 되는 기분이.
이야, 정말 짧지만 강렬한 3분입니다.
헉, 너무 잘 나오는데? 뭐야? 좀 잘 나오지? 쌤 유튜브야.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센스쟁이들. 진짜 이뻐.
혜진쌤 유튜브에 출연하고 혜진쌤 vlog 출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제 프로다, 얘들아. 쇼케이스 한번 하고 프로 됐네. <laughs>
고개만 완전히 돌려볼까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 이렇게?
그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조금만 돌아볼게요.
돌아요. 반대로.
일단 이렇게 못 가볼까요? 엄마 나 여기 있어.
<laughs> 엄마 나 여기 있어? 어디? <laughs> 잠깐만. 야, 엄마 나 여기 있어. 잠깐만 애매해졌어. 엄마 나 여기 있어.
이거 좀 좋아요?
영상 한번 찍으면 안 돼요? 제 유튜브에 같이 놔주시면 안 돼요? 네, RB 스튜디오라고 한번 이렇게 저희 실장님들, 이제 포토 실장님도
안녕하세요. 머리가 왜 내려왔지?
<laughs> 제 유튜브도 열심히 보신다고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찍었네요.